네, 이렇게 바닥 까는 작업을 어제부터 오늘까지 했어요. 이거는 이제 제가 좀 잠시 후에 그 도수치료, 어, 안마 치료를 받을 거라서 여기서 할지 여기서 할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어, 여기도 이제 오백 호짜리, 여기도 바닥에 눕혀놓고 이제 물감을 떨어뜨리는, 떨어뜨리거나 살, 여기서는, 여기서는 살짝씩 뿌려야죠. 살짝, 아니면 그냥 다 그냥 바닥을 도배해버릴까 지금 고민 중인데, 어, 여기는 전에 보여드렸, 보여드렸고, 자, 오늘 본론은 이, 이 이제 제 대표, 대표 저의 작품 두 가지 판화를 이제 그림 연체이자로, 이건 비매품이거든요. 판매를 안 해요. 오직 연체이자로만 쓸 거고 희소성을 유지시킬 거고요. 오십 개씩만 했고, 어, 독도사진은 팔겠지만 이거는 안 팔아요. 예, 그 희소성을 유지시켜야지 그 이자로서의 톡톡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근데 이게 이제 제가 가급적 화실에 와서 가져가라고 하는 이유가, 차를 승용차, 승용차로 이게 앞에 유리액자가 있어가지고 너무 불안한 거예요. 이게, 이게 이렇게 포장을 한다는 게. 그래서 포장을 한다고 했는데 이제 완충재가 이렇게 들어가요. 그러니까 저, 저렇게 얇은 액자를 이렇게 두꺼운, 이렇게 두, 두툼한, 어, 박스에다가 넣어야 제가 마음이 좀 놓여요. 최소한 이, 이 박스 두께에 한 삼분의 이 정도는 돼야 마음이 놓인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있는 거 없는 거 끌어다가 완충재를 막 집어넣고 하면서 이제 포장을 할 건데, 근데 여기 이제 이 박스를 제가, 어, 나중에는 공장에다가 규격대로 다 맞출 건데, 어, 지금 뭐 주문, 이 박스를 주문 제작할 수가 없으니까 저기 한샘에 가서 박스를 주워오는 거예요. 스티로폼이라. 주워와서 적당한 걸 주워와서 그림을 넣고 완충재를 넣고 포장하고, 어, 저기 우체국에 한번 가볼 건데, 만약에 너무 커서 우체국에서 안 봐주면은 여기서 몇 킬로 떨어진 경동택배까지 가서 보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 이걸 하나, 어, 택배를 보내려면 서너 시간이 깨져버려요. 그러니까 이게 취지가 너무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보내느라고 <laughs> 이제 그 이제 거의 하루가 날아갈 지경이, 지경으로 갈 수도 있어요. 이게. 이게 하나 택배 보낸다는 게 그렇게 저로서는 참 쉬운 일이 아니다. 아, 그 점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이제 화실도 이렇게 어수선한데 막 택배 포장하고 있어봐요. 제가 마음이 <laughs> 그림이 바쁘니까 그 점을 좀, 어, 양해해 주시고, 어, 저를 이 화실 오실, 이, 저 판화를 가지러 오실 때 어, 이렇게 휴지 같은 거 아무것도 안 가져오셔도 돼요. 딱 와서 제가 빚진 상태니까 딱 와서 판화만 차에 싣고 가고 제가 커피나 여러 가지 다른 차를 대접해 드리고 어, 그렇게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음, 이렇게 포장해서 택배로 주세요. 이, 이게 그게 굉장히 간단한 얘기 같지만 이 택배를 보낸다는 건 저한테는 엄청난 일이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게 좀 포장이 커지면 우체국에서 안 받아주더라고요. 여기서 한 삼백 미터 떨어진 데 우체국이 하나 있긴 있거든요. 아무튼 이상입니다. 네.